이거 봐, 되게 맛있겠다. 초밥집도 있네. 이거 맛있겠다. 딸기 우유, 생딸기 라떼. 여기 만두 맛있게 생겼다. 우선 여기는 그냥 다 컵밥집. 오케이. 많이 안 열었어. 숙주덮밥, 떡갈비랑 스팸, 슬라이스 치즈, 토핑 뭐야. 이거 되게 많을 것 같은데? 야끼소바? 아. 지금 내가 먹는 거는 이거. 모야시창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와, 여러분 나왔어. 이게 5,000원 내니까 3,500원. 그러니까 3,500원이에요. 스팸도 있고 여기 계란 후라이에 스팸에 떡갈비에 와. 삼겹살도 있어. 가성비랑 다 합쳐서 나 여기 별 5개. 양도 완전 많고 3,500원에 야끼소바에다가 고기도 되게 풍성하고 김치에 여기 떡갈비예요, 이거는. 와, 대박. 숙주, 야채, 볶음밥. 진짜 맛있는데? 이거 다른 데 분식집 같은 데서 먹으면 한 진짜 8,000원? 8,000원 10,000원 줘야 될 것 같아요. 맛있어. 5,000원짜리 뷔페를 가도 먹는 양이 한정돼 있어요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 와, 여기 그때는 왜 몰랐지? 나 이 간장 양념 같은 이 양념도 좋아해. 와, 여기 양 진짜 많다. 삼각김밥 한 4개? 3, 4개 되는 것 같아. 김치 더 갖다 먹어야지. <clears throat> 약간 느끼할 것 같을 때 김치의 새콤함이 살짝 잡아줘.
근데 이거 먹으면서 드는 한 가지는 맛있으면 0칼로리라는데 이건 0칼로리가 절대 될 수 없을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한 가지 걱정되는 건 한 칼로리가 한 800칼로리 될 것 같아. 김치. 건더기 진짜 많다. 난 밥보다 건더기 좋아하는데.
이거 뭐예요?
이렇게 하고 아이스커피 1,000원짜리. 오늘도 한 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